한국고고장구진흥원 다섯 번째를 맞는 아랑고고장구 지도사 자격증 시험이 유월 육일 광명중앙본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든 백여 명이 참여하여 기랑을 빛낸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고장구를 사랑하는 회원분들 다시 한번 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이천십구 년 유월 육일이죠. 제오 차, 제오 차 아랑고고장구 어, 지도사 자격증 시험 날입니다. 어, 이미 일 차는 거쳤어요. 일 차는 하시고 가셨는데 지금은 이제 경상도 쪽, 그죠? 경상도 쪽에서 많이 오셨어요. 이렇게 새싹팀, 우리 연령층을 완전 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넘나드는 그런 연령층대가 여러분들께 또, 어, 사기를 좀 북돋아주기 위해서 공연을 또 펼쳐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자격증을 따신 이후에 여러분들 후배 기수한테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힘내시고요. 이 자리에 서면 많이 떨려요. 떨리고 긴장돼서 머리가 또 하얘진다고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그냥 그럴 때는 뭐를 해야 돼? 그래, 꿀렁꿀렁. 자, 그럴 때는 꿀렁꿀렁입니다. 아셨죠? 장구 쳐다보지 마시고 앞에 보시면서 자, 심사위원분들이 내 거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못난 얼굴이라도 잘나게 봐주시고 그 얼굴이 내 얼굴이야. 아셨죠? 자, 힘내시고 자, 오늘 제오 차 사단법인 한국고장구진흥원에서 광명 본원에서 그래도 이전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어, 하는 대축제입니다. 대축제. 오늘 마음껏 즐기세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우리, 어, 차기 이십일 세기 주역입니다. 우리 홍이. 마산에서도 올 줄 알았더니 안 왔네. 우리 홍이가 요 다음번에는 아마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과 똑같이 시험을 볼 겁니다. <laughs> 네. 홍이 잘할 수 있지? 네. 네네. 자, 우리 새싹팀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우리 그리고, 어, 우리 새싹팀이 십 대, 여기 또 칠십 대. 예, 부산에서 유학 오신 거 아마 전국에서 모두 모르는 분이 안 계실 정도로 잘 알고 계십니다. 최민숙 이사님. 최민숙 이사님. 아주 요즘에 날려요, 날려. 여기저기서 얼마나 콜을 받고 다니시는가. 아니, 인생이 즐겁, 즐겁죠. 예, 지금 이 연세에 무대에서 계속 콜이 들어와요. 이분 꼭 끼고 오시라고. 네, 한 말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싹팀 팀장 왕현희 최민숙입니다.
새싹팀이라는 이름은 우리 이하온군이 십일 세라서 새싹인데요. 저는 좀 헌싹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이쁘게 봐주시고 새싹 옆에서 잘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훌륭하신 조승현 단장님을 모시고 제가 그 시험을 친 것도 저는 삼 기였잖아요. 여기 심사위원 선생님들 그때 전부 다 뵙고 그랬는데 새롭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시험을 준비하는 그 우리 분은 학생들을 볼 때에 긴장되고 그렇겠지만은 세월은 지나간다. 지나가고 나면은 이런 자리에 설 수도 있고 다 같이 행복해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하셔가지고 칠십사 세 됐을 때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하시면은 너무너무 멋진 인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들은 열심히 조승현 단장님을 어, 존경하면서 열심히 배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힘내십시오.
자, 우리 최민수 이사님은요, 어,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이사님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명인 자격증이 있어요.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명인 자격증은 박서진과 우리 최민수 이사님 두 분에게밖에 안 나갔어요. 근데 어, 여러분들은 이제 그 개월차가 그 연, 연, 연령차가 연도차가 얼마 안 돼서 도전을 못했을 겁니다. 근데 헌데 아마 올 하반기 내지는 내년부터는 명인 자격증에 도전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명인 자격증에 도전하면 여러분들한테 돌아가는 혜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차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자, 우리 제가 심사위원 잠깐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예. 자, 우리 사단법인 한국고고장구진흥원 배성규 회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경희대 노래지도작가 자, 나유성 교수님이셔요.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자, 남서울 실용영문학과 김호진 우리 문화예술 교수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사단법인 한국품바문화원 연합회 이명석 이사장님이십니다. 네, 여러분들과 화기애애한 모습으로 어, 지금부터 이제 시험에 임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어, 백아홉, 백다섯 분 정도가 시험을 보게 되는데 어, 아마 여러분들 앞에 서면은 잘 하고 계시던 분들도 마음이 떨리고 긴장이 돼서 제 실력을 발휘 어, 못하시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럴수록 개의치 말고 그냥 평소에 연습하는 것처럼만 임해 주시면 좋은 점수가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 하루도 많이 바쁘셨나요? 세상살이 맘 같지 않나요? 수고했어요. 많이 고생했어요. 이젠 신나게 좀 즐겨요. 좋은 사람과 고고 고고 장구가 만나서 다 함께 장구를 쳐요. 모든 시름을 고고 고고 장구로 가슴을 쫙 펴고 함께 즐겨봐요. 웃으면서 살아가도 한평생인데 모두 함께 소리쳐봐요. 즐겨봐요. 사랑하세요. 많이 멋진 당신을 오늘 함께 즐겨봐요. 잘난 그녀가 그대 힘들게 하나요? 직장일이 잘 되질 않나요? 잘할 거예요. 모두 잘 될 거예요. 가슴을 쫙 펴고 크게 웃어봐요. 노래하고 장구치고 함께 웃어요. 다른 사람 생각지 마요. 생각해요. 사랑하세요. 아름다운 그대를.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했어요. 웃으면서 살아가도 한평생인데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즐겨봐요. 사랑하세요. 많이 멋진 당신을 오늘 하루도 함께 즐겨봐요. 오늘 하루도 함께 즐겨봐요.
삼십일 번 이복순입니다. 아랑고고 장구는 저에게 제이의 인생을 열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랑고고를 접하고 나서 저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쳤을까? 평생 먹어야 될 줄 알았던 약을 끊었습니다. 심장이 좋지 않아 일 년에 한두 번씩 응급실로 갔는데 그 약을 끊고 지금 그 후 칠 개월이 됐는데 아주 양호하답니다. 저는 아랑고고를 치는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이 고고 장단을 연구하고 만드신 조승현 단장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제 시험 보러 오셨네. 저 지도사 자격증을.
예.
예, 어떻게 해서, 음.
제가 작년에 응시하려고 특강반 특설반을 했으나 좀 더 나은 파로 평가받기 위해서 이번에 응시하였습니다. 제가 만약 좋은, <clears throat> 좋은 평가로 자격증을 응시한다면 후진 양성은 물론이고 봉사를 통해 소외된 사람을 위해 저의 작은 기능인, 재능이나마 기부하겠습니다. 저의 제이의 심장인 아랑고고 저에게는 최고입니다. 제이의 심장 아랑고고를 내 죽을 때까지 평생 접하고 살고 싶습니다.
삼십오 번 이옥희 오늘 자격증 시험 보러 왔습니다. 저는 가야금을 십 년 했습니다. 했는데 강강강강 양양양양 강약강약 양양약강 이 타법에 반해서 가야금을 내려놓고 십 년 했던 가야금을 내려놓고 아랑고고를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지도사 자격증도 보러 오셨네.
예, 자격증 따가지고 네, 네.
그래가지고 만족스럽게 하셨어?
근데 제가 뭐 배안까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앞으로 후진 양성에 이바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법을 만드신 창시자 아랑 조승현 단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국의 신명 아랑고고장구 핵심입니다.